알리익스프레스 텐트 TOP 3. 이 야외용 창문 텐트 정말 대박입니다. 완전 자동으로 빠르게 펼쳐지는 기능 덕분에 캠핑 준비가 순식간에 끝납니다. 비와 햇빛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니 날씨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3대 4인용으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기 딱 좋습니다. 201T 폴리에스터 섬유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유리 섬유로 된 구조는 튼튼함을 자랑합니다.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텐트를 가지고 나가면 여러분의 캠핑 경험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. 놓치지 마세요. 이 야외 캠핑 메쉬 텐트는 진짜 대박입니다. 해변이나 피크닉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이 텐트는 방수 기능과 모기 방지 덕분에 여름철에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10명까지 수용 가능하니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떠나는 캠핑의 제격입니다. 캔버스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햇빛 차단이 잘 돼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맞춤형 디자인으로 개인 취향에 맞게 꾸밀 수도 있어요. 여러분의 다음 야외 활동을 위해 꼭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TOMSHOO 경량 야외 배낭 텐트를 소개합니다. 이 텐트는 가족 캠핑이나 하이킹의 완벽한 선택입니다. 3대 4인용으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나일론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합니다. 방수 기능도 뛰어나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점은 간편한 설치와 이동성인데요. 해변에서의 낚시나 산속 캠핑에 딱 맞습니다. 레인 플라이가 포함되어 있어 기상 변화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 리뷰에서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으니 지금 바로 이 놀라운 제품으로 야외 활동을 즐겨보세요. 놓치지 마세요.